It's a murder story too. I know the time. I know the place. I couldn't stop them even if I wanted to. Always you. Please. It all started three weeks ago when I flew in on a red eye from New York. 각종 테러로 혼란에 빠져있던 런던 무명의 소설가 샘스는 영감을 얻기 위해 런던으로 오는데요 그는 영국의 유명한 작가와 집을 바꿔 지내기로 하죠 그에게 런던을 소개해줄 누군가가 오는데요 처음 만난 기념으로 술 한잔하러 가는 두 사람 h e r e is s a m s o n a m 딱 봐도 방탕해 보이는 그는 다트 선수 키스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남자, nobelis. 부유한 집안의 아들인 가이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오는 한 여자. 눈에 띄는 엄청난 미모의 그녀. 모든 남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죠. 자연스럽게 그녀의 주변으로 모이는 새 남자. 그녀의 치명적인 매력에 모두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데요. 그렇게 미모를 발산하던 그녀. 그런데 갑자기 어두워진 표정으로 황급히 자리를 떠나는데요 사실 그는 병으로 인해 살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위층집을 엿보게 된그 놀랍게도 니콜라인데요 그녀에게 호기심이 생긴 그는 그녀가 일부러 밖에 버린 물건들까지 보게 되죠. 놀랍게도 그녀는 미래를 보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요. 심지어 자신의 죽음까지 예견하죠. 블랙 크로스 바에. I found my murderer. I met him. 궁금함을 이기지 못한 그는 그녀를 직접 찾아갑니다. 술집에서 만난 세 남자 중한 명이 자신을 죽일 거란 사실만을 알고 있는 그녀. 죽기 전 마지막 역작을 남기고 싶은 그는 그녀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소설로 담기로 하는데요. 니 o 콜라는 자신을 죽일 범인을 알아내기 위해 그들에게 접근하기 시작하죠. 상남자인 키스에게는 목적이고 섹시한 매력으로 다가가는데요. 이 그녀는 well, <laughs> 키스를 이용해 가이에게도 접근하려 합니다. Have guy call. a

그렇게 만나게 되는 두 사람. 가이에게는 청순하고 단아한 모습으로 어필하는데요. 보육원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사실을 고백하는 그녀. 인맥이 넓은 그에게 한가지 부탁을 하는데요. 외국으로 입양돼 소식이 끊긴 보육원 친구를 데리고 올수 있게 도와달라는 것이었죠. 놀랍게도 가이의 차는 그녀가 본 미래의 살인 장면 속 자동차인데요.

그렇게 궁지에 몰린 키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는 그녀, 돈을 이용해 그를 자신의 꼭두각시로 만드는 그녀, 고혹적인 미모와 몸매의 그녀에게 그는 정신없이 빠져들죠. 그렇게 그녀는 두 남자를 완벽하게 사로잡는데요. Hello, So I was just changing. 그녀가 부탁한 친구를 아직은 찾지 못한 카이 그러자 그녀는 수소문하던 친구를 자신이 찾았다고 말하는데요 다잘 챙겨야 할것 같아요 그녀만의 모든 것들 그렇게 니콜라이에게 빠져드는 두 남자의 이야기로 샘슨의 소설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소설이 완성되어 가는 만큼 그의 죽음도 가까워오는데요. I think I'm doing the best work of my life. One of your one-dimensional characters, Sam. You've got to get that. i know your secret i'll race you to the finish line remember i have to write it with the Nicola, it's the other thing it's death i had a chill run through me today my breath was shallow and my heartbeat was really faint 하지만 자신의 끝을 알고 있는 니콜라 역시 샘슨과 같은 심정을 느끼는데요. 그때 가이가 찾아옵니다. 친구를 데려오는데 필요한 거금을 건넸는데요. 사실 니콜라가 찾고 있는 친구의 정체는 바로 그날 밤 서로에게 느끼는 끌림을 피할 수 없는 두 사람. 결국 뜨밤을 보내게 되죠. Like 한편두 남자에 대한 그녀의 줄다리기는 끝을 향해 가는데요. As more than you need. 가이가준 돈을 건네며 그에게 TV 방송에 나가는 걸 제안하죠. 그렇게 돈을 들고 나오는 키스. 빛을 갚을 생각에 신명이 절로 납니다. Oh, you know Keith has another one now. Really? Yeah. Oh yeah. 가이는 키스와 니콜라의 관계를 의심하게 되는데요. 단숨에 그녀의 집으로 달려오죠. i e a r m An accident. n i g I'm not gonna wash that for a m o r f l t I'm sorry. 그의 의미심장한 말에 가인은 폭발하는데요. a s d n anything to you? Could you even ask me that? I'm sorry. i s because I love you. That's why I love you. 그리고, 뜨밤을 보내려는 두 사람. Hi. 그런데 그녀는 가이게 에한 가지 조건을 말하는데요 There's something have to do first. I m e a l l y my wife, I am mean, my wife, I mean. Tell her. i s bad enough what we're doing. I could harm her more if she doesn't know. This was the 5th of November. 드디어 그녀가 죽음을 예견한 그녀의 생일날이 되는데요. 같은 시각, 가인은 아내에게 고백합니다. 이제 니컬라와의 핑크빛 미래만이 남은 듯한 그에게 보내진 그녀의 선물, 그녀가 말한 공경에 처한 그녀의 친구는 모두 거짓이었다는 걸 깨닫고 그 시각 니콜라의 바람대로 TV에 출연하는 키스 그의 상대 선수도 도착하는데요. 아 What is stunner this statue doing with a 그렇게 시작되는 경기. 그런데 그곳에 가이가 나타나는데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 상대 선수와 스킨십을 하며 두 사람의 신경을 자극하죠. 네가. What? I think you should come out with me now. Come out! h a s up, my m n Please, Raymond. Right. When I'm a w a Yeah, for more what she got last night. 그는 배신감에 분노하며 자리를 떠나는데요. 그러자 그녀는 키스까지 외면한 채 다른 남자와 보란듯이 입맞추기 시작하죠. 결국 그녀로 인해 나락으로 떨어진 두 남자. 그녀를 죽이기로 마음먹은 두 사람은 서로 마주하게 되는데요. 토익! <놀람> <놀람> 믿었던 니콜라에게 받은 상처로 인해 두 사람은 폭발하죠 먼발치에서 이를 지켜보던 샘슨 키스를 집으로 돌려보내는데요 그리고 가해마저 돌려보내는 그 결국 샘스는 자신이 살인자가 되어 이 소설의 끝을 마무리하기로 결심하죠. 그리고 덤덤하게 자신의 죽음을 향해 걸어오는 그녀. I know the time. I know the place. And I know the means. You. Always you. 그렇게 그의 손에 그녀는 죽음을 맞이하고 맙니다. 그렇게 그녀의 마지막을 소설에 담은 채 그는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죠. 얼마 뒤 자신의 집으로 돌아온 집주인 자신의 이름으로책을출간하며다시한번 명성을 날리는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